안녕하세요. 예, 세력차트 연구소입니다. 예. 오늘 월요일인데 오늘 좀 장이 좀 특이했어요. 예, 특이해갖고 오늘 뭐 종목들 뭐 다 볼 건 아닌데, 오늘 지수가 네, 해외 차트 보면은 뭐 그냥 그랬어요. 그죠? 예, 뭐 양봉 나오는 게 이상할 거 없고요. 그죠? 20 돌파, 20선을 돌파하면서 올라갔어요. 그래서 뭐 크게 뭐 특이한 상황이라고는 뭐 1.88이니까 좀 나스닥이 많이 올랐다. 뭐 그거 외에 20선 밑으로 내려왔다가 돌파를 했다. 그거 말고는 제가 봤을 때 뭐 크게 제가 모르는 무슨 뉴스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 그냥 그렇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흔한 날은 아니지만 그래도 굳이 무슨 뭐 요약을 하자면 20선을 돌파해서 1. 뭐 장중 한때 2.11까지 갔지만 1.88로 마무리를 지었다. 나스닥 많이 올랐다. 뭐 이거뿐이 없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근데 우리 장이 오늘 뭐 좀 희한했어요. 예. 20선을 꼭 돌파할 것 마냥 돌파는 못했지만 돌파를 못했어요. 못했는데 어쨌거나 꼭 돌파할 기세로 굉장히 크게 올라갔습니다. 예. 올라가서 뭐 시작 자체가 뭐 한 1. 아까 몇이었더라? 시작 자체가 1.17? 예. 그래갖고 제가 오늘 갭에서 무너질지도 모르니까 조심하세요 이 말을 하려고 했다가 단단하더라고요. 예, 단단하게 가길래 아, 무너지는 않겠구나. 그래서 밴드에 제가 이제 별 말을 안 했습니다. 괜히 그 매수를 위축시키는 이제 그렇게 효과가 날까봐 제가 아이 괜히 또 입이 방정이라고 오늘 매수하시는 거 좀 조심하셔야겠네요. 갭이 많이 떠서 갭 떠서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런 말 했다가 괜히 매수를 위축시키는 말이 될까봐 제가 별 말을 안 했어요. 실제로도 계속 장중 한때 장중 내내, 예, 고공행진을 했죠. 근데 막상 이러면 스윙 하시는 분들은 좀 뭐 어떨지 몰라도 스윙 단타로 들어갈 사람은 할 게 없어요. 예, 할 게 없어서 저도 그냥 뭐 그냥 그랬는데 어쨌거나 미국 장에 비해서 오늘 좀 특이한 장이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올라갈 분봉이 뭐 이렇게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갭 떠가지고 올라가서 이게 유지할 일인가 싶은데 또 제가 생각하는 게 다가 아니니까, 예, 좀 이제 제가 얘기했듯이 여기 그런 얘기는 했죠. 슈팅하듯이 더군다나 이렇게 갭 떠서 올라가는 건 저는 생각도 안 한 거고, 이렇게 슈팅하듯이 올라가면은 20선을 다시 위로 끌어올릴 수도 있다. 이게 이제 좋든 나쁘든 간에 이렇게 될 수 있고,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지 않고 닝기적 닝기적 닝기적거리면 20선이 계속 하락세로 완전히 자리를 잡아서 나중에 시간이 많이 흐른 다음에는 다시 올라가고 싶어도 맞고 내려가고, 우리 알죠? 예, 뭔지 알죠?
20선이 이렇게 완전 자리를 잡아버리면 아이고 이거 돌파하려다가 무너져. 돌파해도 무너져. 근처도 못 가고 무너져. 뭐 이런 식으로 하락하는 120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하락하는 20선으로 자리를 잡기 전에 빨리 돌파를 해서 올라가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 얘기를 했는데 얘기를 들었나 얘네들이? 오늘 갭상승까지 하면서 갭 떠서 올라가는 건 생각도 안 했는데 그냥 저는 갭 뜨는 건 둘째 치고 그냥 여기서 한 요 정도만 이렇게 올라가도 대단하다 싶을 정도였는데 갭을 떠서 이제 1.98까지 올라갔습니다. 내일 이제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돌파를 해도 물론 또 이렇게 무너질 수도 있어요. 예, 무너질 수도 있는데 미국 장에 비해서 우리 장이 조금 이상하게 평소보다 반응이 좀 달랐다. 예, 그게 좀 뭐 좀 평소랑 예, 제 좀 특이한 점이고요. 일단 오늘 상한가 종목 보면은 코닉 오토메이션, 얘가 자동차가 아니었네요. 자동차 솔루션, 예, 자동차 맞죠? 예. 그렇고 비츠로시스 철도 관련 뭐 경제 민주화 뭐 대북 뭐 그쪽 계통이에요. 예. 좀 이렇게 약간 뭐 뭐라 그럴까 좀 답답하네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다음에 G2G 바이오 신규주고요. 텔콘 RF제약. 그러니까 이제 이게 섹터별로 뭐 제약주 중에 얘가 대장이고 바이오에 얘가 대장이고 G2G 바이오가 바이오의 대장이고 비츠로시스가 뭐 대북주 대장이고 코닉 오토메이션이 자동차 대장이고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지만 다른 개념의 섹터로 갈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이제 항상 가는 대장 섹터에 뭐가 가고 비츠로시스는 이제 다른 의미로 가고 G2G 바이오는 신규주 개념, 신규주 중에 대장으로 가고 텔콘 RF제약은 또 다른 의미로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꼭 뭐 반도체, 전기차, 바이오, 제약, 무슨 식품주, 무슨 교육주 뭐 이런 개념의 섹터도 있지만 뭐 신규주, 그다음에 오늘 뭐 차트상으로 크게 상승한 종목이 아니면 크게 하락한 종목이 다시 반등하는 애들 이런 거 위주로 또 이 섹터가 형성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날에 9시 땡 하자마자 스타일이 오늘 대북주 딱 봐도 오늘 바이오구나. 뉴스를 보고 어쩌고 한 건 아닌데 이상하게 오늘 신규주들이 많이 가네. 그러니까 신규주라는 건 이제 꼭 오늘 태어난 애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2년 안쪽 애들은 대부분 그냥 신규주로 봐야 돼요. 사람 구실을 못하는 애들. 2년 반 정도 넘어야 제가 이제 사람 구실을 한다고 그랬죠, 종목이. 그렇게 섹터도 의미가 달라질 수가 있다. 예, 그런 걸 여러분 좀 알아주시면 좋겠네요. 빨리빨리 볼게요. 제가 뭐 요즘 뭐 숙제를 하나 맡아가지고 딴 거 뭐 하고 있어서. 코닉 오토메이션은 자동차, 아까 자동차주였죠?
여기가 이제 곽철용 자리인데, 그죠? 전고점 하나, 둘, 뭐 굳이 따지면 뭐 셋, 이 정도 되는데, 바닥 제가 뭐라고 그랬죠? 20% 내외에서 올라가면 뭐라고 그랬죠? 20, 지하실에서 올라가면 삐우, 이요, 이요, 이요. 이게 다라고 그랬죠? 원래 목표가는 여기입니다. 여긴데 상한가를 가느라고 좀 더 올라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얘가 더 올라갈 수 있냐? 이런 게 이제 바로 밑에서 가면 뭐라고 그랬죠? 18에서 22% 정도 올라가고요. 여기서 10% 내외, 10% 정도 밑바닥에서 올라가면 여기 10% 올라가면 뭐라고 그랬죠? 오전에 가면은 두 배를 가는 경우가 있고, 오후에 가면은 여기에서 그냥 끝나는 경우도 있고 그렇다고 그랬죠. 예, 이제 기억나실 거예요. 처음엔 잘 몰랐다가 들으시다 보면 아 맞아 얘가 그런다고 그랬지 하면서 이제 기억나셔야 정상입니다. 예, 그래야 제가 또 방송하는 보람이 있죠. 얘는 이제 종가 비슷하게 상을 갔습니다. 그리고 시간 단위가도 그냥 그렇고요. 33만 그냥 그런 건 아니네요. 33만 8천이면 그냥 그런 건 아니네요. 내일 아마 얘는 뭐 내일 갈 상황이 안 돼. 올라가기는 쉬운데, 여기가 15%까지도 올라가기에 쉽거든요. 근데 진짜 갈지는 모르겠어요. 내일 뭐 아니면 도네요. 못 올라가면 그냥 무너지는 거고, 올라가면 15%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닉 오토메이션. 비츠로시스는 전저점까지 뭐 얘도 뭐 하면서 봐, 분봉 상을 갔다가 털어먹었네요. 조금 털어먹고 여기 이 정도 거래량인데 이 정도 매수 거래량이 터졌죠. 매도 거래량과 매수 거래량이 이제 엇비슷하게 터졌는데 매수가 더 많죠. 그래서 다시 끌어올린 건데, 아 이게 의도가 있나 싶어서 조금 사람을 생각하게 만드는 차트네요. 지금 여기도 그래요. 여기도 이제 거래 여기 매집 약간 보여요. 근데 정확한 매집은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나 이제 시작해요 하면서 L에 여기가 그래 보이죠. 여기는 그냥 여기에 물량을 받은 느낌이고, 근데 어쨌거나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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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나 치고 올라갈 거야 그럴 뻔 했는데 지수가 무너져서 그런지 밑바닥으로 쭉 깔아지다가 지금 그 와중에 무너진 거에 대한 물량을 또 한번 받고 내려와서 또 받고 내려와서 지금 여기서 갈 줄 알았더니 한번 쉬었다가 여기서 갈 줄 알았더니 이렇게 한번 갈 줄 알았더니 한번 쉬었다가 이제 약간 구라성으로 120m로 내려왔다가 지금 올라가는 건데, 매매, 아 얘는 작전 좀 살벌하게 하네요. 개미들 막 심장 떨리게 갈 만큼 간 건데, 만약에 내일 이것도 뭐 결국은 종가상인데 내일 만약에 얘도 뭐 아니면 도네요. 이렇게 뭐 아니면 도식으로 되는 이런 섹터가 아까 제가 얘기한 걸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뭐 바이오냐 뭐 제약이냐 전기차냐 반도체냐 이런 류의 섹터도 있지만 무너졌다가 가는 종목들, 또 지하실에서 120 돌파해서 올라간 애들, 지하실에서 120을 돌파했다가 또 올라간 애들, 이렇게 무너졌다가 다시 올라간 애들, 물량을 원래 받아야 될 물량짜리에서 못 올라가고 무너졌다, 아이고, 여기서 안 가고 무너졌다가 가는 애들의 날. 그러니까 얘도 그렇고요. 예, 지금 얘도 약간 그런 느낌이고요. 쭉 가다가 어설프게 그냥 한번 뭐 쓸데없이 한번 무너졌어요. 그죠? 뭐 물론 지수가 무너져서 그런 것도 있고요. 얘 종목 자체가 자세가 안 나와서 그런 것도 있지만 약간 이렇게 보면 이게 다 지어보면은 예, 얘도 매수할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얘도 매수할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그런 데서 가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단타적으로야 그냥 7개월 이상 이것저것 했으면 뭐 하나 둘 셋 넷 다 열, 7개월 이상 되면 할만한 거고 얘도 7개월 이상 얘는 7개월 안 돼 보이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뭐 어설프죠? 안 돼 보이는데 얘는 해볼만 했는데 얘는 할 자리는 아닌데 얘 지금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대신에 얘는 뭐가 있다? 물량 받은 게 좋은 게 거래량이 하나가 있죠. 그러니까 요런 게 여러분들이 좀 찾아야 되는 부분이에요. 크게 상승할 종목 또 스윙으로 들고 갈 종목을 찾을 때 중간에 물량 받은 게 거래량을 보거나 차트에서 어색하지 않을 정도의 물량 받은 게 있냐 없냐, 있으면 거래량이 얼마큼 터졌냐, 그게 하루냐 이틀이냐 3일 4일이냐 뭐 한 달이냐 이런 거를 좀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서 보셔야 돼요. 얘기하자면 길어지니까 이 정도만 얘기할게요. 비츠로시스는 얘도 문제 뭐 아니면 돈데 왜? 종가상이니까. 그죠? 종가의 상을 들어갔으니까 가면 가는 거고 말면 마는 겁니다. 무너지면 그냥 바로 이렇게 무너질 거예요. 근데 갭에서 무너질 건데 만약에 이제 그럭저럭 간다 그러면은 뭐 여기까지 이제 많이는 못 보겠네요. 많이는 못 보고 보수적으로 보면 한 8, 7, 8%. 왜냐 동전 주식이니까 7, 8% 정도 보시고요. 근데 물론 7, 8%를 지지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예, 그거는 번외입니다. 럭키한 거예요. 정상적인 게 아니라 럭키한 겁니다. 예, 바라진 마세요. 되면 좋지만 지투지바이오는 모릅니다. 신고가죠. 신고가는 모릅니다. 신고가는 뭐 10, 안 써지네. 15에서 18%. 예. 이 위의 영역 위 없죠. 앞에 따질 게 없죠. 이 위의 영역은 신고가는 예, 안 써지네. 에이씨. 뭐야, 텍스트가 오는 거야? 이건가? 15에서 18, 아이고 18%. 예, 이렇게 대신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텔콘 RF 제약은 이제 제약주 얘는 여기서 털어먹은 듯 했거든요. 그죠? 이거 지금 갭이 20, 시가가 25%에서 시작해서 털어먹은 거예요. 누가 보더라도 털어먹은 겁니다. 거래량 봐도 누가 보더라도 털어먹은 거예요. 근데 오늘 테마가 뭐죠? 요렇게 갔다가 물량 받고 안 갈래였는데 뒤에서 돌아가는 애들 그 테마라고 그랬죠. 얘도 그렇고 지금 얘도, 아, 얘는 아니고 비츠로시스도 그렇고 코닉 오토메이션도 지금 그렇고, 그죠? 지금 근데 얘가 대장이네요. 보니까 텔콘 RF 제약이 그렇게 가장 세게 가냅니다. 원래 얘는 제일 가기가 힘든 부분인데 얘가 지금 제일 세요.
텔콘 RF제약이 얘가 대장 같은데 뭐 또 보면 대장이죠. 예. 나머지 따라간 거예요. 텔콘 RF제약이 대장이고 비츠로시스가 얘는 뭐 누가 부대장이라고 얘기하기 좀 그러네. 근데 제 생각에는 차트 봐서는 비츠로시스 보다는 코닉 오토메이션이 더 대장, 더 좀 나아 보이긴 하는데 도찐 개찐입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대장이 텔콘, 뭐 부대장으로 2등, 3등이 비츠로시스나 코닉 오토메이션이 자리를 차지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섹터를 볼 때 그 전기차나 뭐나 무슨 바이오냐 이렇게 따지기도 하지만 예비 상승을 했다가 물량 받고 가는 날의 날, 이런 날에는 이제 대장이 텔콘 RF 제약이 제약의 대장이 아니, 바이오 제약의 대장이 아니라 어설프게 상승 곡선 가다가 물량 받아서 상승 안 갈 만한 자리에서 가는 애, 이게 오늘의 이제 섹터인 겁니다. 8월 25일 날의 섹터인 거예요. 이거의 대장이 텔콘 RF 제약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주식이라는 게 좀 볼 게 많아요. 그렇게 따지면 얘는 뭐 모르겠네요. 얘는 얼마큼 갈지. 예, 가면은 조금 더 갈 것 같은 요 정도? 예, 얘는 뭐 15%? 근데 얘도 제 생각에 강상으로 들어갔어요. 시간 단위가도 그럭저럭 괜찮아요. 25만 6천이니까. 근데 얘도 제 생각에는 뭐 아니면 도예요. 왜? 두 놈이 지금 그런 상황이잖아요. 세 놈이 패밀리예요. 텔콘 RF제약이랑 비츠로시스랑 코닉 오토메이션이 이제 G2G 바이오는 앞에 뭐 따질 게 없어서 얘는 빼버리고, 근데 이 세 놈이 지금 예비 상승을 해, 안 갈 만한 자리에서 예비 상승을 해서 물량 받아서 올라간 겁니다. 결국 이게 단타 친 거예요. 세력이. 단타를 친 놈들 중에서 대장이 텔콘 RF제약인데 비츠로시스하고 코닉 오토메이션이 2대장 아니면 3대장이라고 제가 얘기했죠. 근데 얘네가 모 아니면 도인 애들인, 아니 저 모 아니면 도인 상황인데 세 놈 중에 두 놈이 모 아니면 도인 상황이야. 그럼 대장은 마찬가지예요. 대장도 모 아니면 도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분위기 봐서는 강상이고, 예를 들어서 텔콘 RF제약이 강상이고 시간 단위가도 괜찮음에도 불구하고 제 개인적인 제 느낌으로는 아, 얘도 모 아니면 도겠구나 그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하자면 여기서 올라가는 게 그렇게 어설프게 그냥 살짝 갭 떠서 무너지던가 아니면 가게 되면 제대로 한 15% 정도는 갈 것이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원래 15% 가기가 힘든 데인데 기본 평균 평단에서 너무 올라가 있기 때문에 15%를 원래 제가 안 보는 사람인데 이제 제가 방금 얘기했듯이 텔콘 RF제약이 나름 어설픈 상승과 물량받은 단타 세력의 단타의 대장이기 때문에 텔콘 RF제약이 15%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이유를 아시겠죠? 예. 그냥 무턱대고 그날 기분 좋으니까 원래는 무너지는데요. 오늘은 이거, 내일은 이거 많이 갈 수도 있겠네. 이게 기분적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나름대로의 데이터를 가지고 뭐 제 말이 다 맞는 건 아니지만 이제 그 경험치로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하이젠 이건 아니네요. 예. 오늘은 이 정도만 보겠습니다. 월요일인데 뭐 장이 뭐 스펙타클하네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일단 내일 이번 주 내에 이번 주 정도 되면은 장이 꾸준히 더 어설프게라도 가느냐 아니면 역시나 조정을 크게 하느냐 결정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시면서 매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매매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